<clears throat> 나오리 우치다의 연주곡 If We Hold On Together 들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중요한 건 집중력 그리고 자제력 이 두 가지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렇게 자제력을 갖게 된다면 그 힘을 한순간에 절대 낭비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자제력이 통하지 않는 순간은 감정적으로 폭발하는, 감정이 막 폭류하는 그런 순간이잖아요. 한번 화내고 나면 도로아미타불이다 하는 그 말씀 그대로죠. 그래서 이걸 천천히 나아가는 힘, 그것으로 잘 활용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남자 여자 모두 서로에게 상대방에게 싫증을 내지 않게 된다. 오, 아름다운데요. 그리고 서로가 정말 풍부한 보물이구나. 어디서 만날 수 없는 그런 선물이네 라고 느낄 수 있다고 하셨거든요. 이거는 결혼하신 분들이나 이성 친구가 있는 분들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고요. 그래서 누구를 만나듯 배우자에게는 선하고 사랑스러운 기쁨의 선물만 준다 하는 이타적 생각으로만 상대를 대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고 계시죠? 이런 사람 만나면 참 좋겠네요. 하지만 그렇게 잘 지내다가 한순간 해방감을 느끼기 위해서 욕망에 확 빠져버리면 그 순간 바로 에너지의 패배자가 된다. 그러니까 욕망에 한순간 이렇게 딱 폭류하지 않도록 꽉 잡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수행을 열심히 하고 있다면, 그리고 이타심이 깊게 박혀 있다면 감각에 집착하게 되는 바로 그 순간에도 정신을 흔들리지 않게 잘 내면으로 집중할 수 있게 하니까 그 습관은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거는 이성과의 만남에서 느끼는 환희심과는 비교될 수 없다. 그러니까 몇백만 배다 이렇게까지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명상이나 삼매의 상태, 그리고 내가 집중해서 그 이타적인 마음으로 내면으로 향하고자 하는 그 힘을 습관화시켜서 내 것으로 만들면 삶의 기쁨은 비교할 수조차 없을 정도로 큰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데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성이나 이렇게 누군가의 만남에 있어서 나는 당신을 안 만나 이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다고 하셨잖아요. 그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 또 아닐까 싶거든요. 근데 이렇게 잘 제어하고 집중하다 보면 내 안에 있는 여성성, 남성성, 그러니까 음, 양, 달과 태양, 여성, 남성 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것이 내면에서 완전히 결합하게 되는 그런 순간이 오게 되고, 그 때문에 요가를 수행하는 사람은 영원한 환희의 상태에 독신으로 순결을 지키면서 유지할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음 내용이 기대됩니다. 라디오 힐링 요가 시간입니다. 오늘은 환절기 감기 도움이 되는 방법 준비했는데요. 저희 문자 보면은 늦은 시간이라 많이 못 주시긴 하는데 다 끝에 감기 조심하세요 이렇게 주시길래 아, 이 따뜻한 마음에 답례하는 그런 <laughs> 마음으로 준비해야 되겠다 싶기도 하고 지하철이나 버스 타면 주변에 콜록콜록 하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이 환절기 감기를 준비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환절기는 일교차가 10도 이상 벌어지는 그런 시기죠. 놀라운 결과가 있는데요. 영국에서는 하도 감기가 많으니까 매출이 얼마나 드나 봤대요. 그랬더니 매년 67억 5천만 파운드라 그러니까 이게 <laughs> 얼마나 많은 양인가요? 그래서 감기 치료 같은 경우에 사회적 비용을 현격히 감소할 정도로 힘을 준다. 연구에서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우선은 바이러스에 노출돼서 나타나는 증상이잖아요. 독감하고는 완전히 다르고요. 독감은 하나의 바이러스가 들어오는 거고 감기는 200개 이상의 여러 종류의 바이러스가 일어나는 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성인의 경우에는 1년에 한 2회에서 4회 정도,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 6회에서 한 10회 정도는 감기에 걸린다고 하니까 꼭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추워서 감기가 걸리는 건 아니라 그러죠. 그래서 아주 극단적으로 추운 극지방에서는 오히려 바이러스가 살지 못해서 감기 안 걸린다고 하거든요. 감기가 걸리는 원인은 건조하고 공기가 맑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 상태에서 코나 목을 통해서 이제 감염이 되는 건데요. 그때 그래서 얼굴을 잘 씻고 손, 발 잘 씻으라고 하는 건 이제 주위 환경에 오염되지 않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우선은 면역력을 좀 기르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요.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이 뇌 기능을 향상시키면 몸 전체의 기능이 향상되기 때문에 사랑이 가득한 따뜻한 마음이 가득한 긍정적인 생각은 감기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근본적인 힘이라고 하버드 의대에서도 나왔었죠. 그러니까 감기 걸릴 때는 내가 그런 면이 좀 상실됐나 이렇게 보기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호흡기와 감기 바이러스 이거는 좀 사실상 차이를 좀 두고 봐야 된다고 하는데요. 이게 몸의 양기가 외부의 냉기를 이겨내지 못해서 생기는 그런 증상이 감기이기 때문에 좀 몸을 좀 따뜻하게 하는, 몸 안쪽부터 따뜻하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 호흡기의 경우에는 이제 감염이 됐다거나 순환이 잘 안 되면서 노폐물을 배출하지 못할 때 좀 나타나기도 하죠. 그래서 교집합도 있지만 차이가 있다는 거를 이해하면 몸을 조금 더 잘 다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족탕이라든지 반신욕이 좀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바로 약을 먹기보다는 사흘 정도는 좀 버텼다가 사라지나 싶을 때 그때 약을 드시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복합 비타민을 먹은 팀하고요. 복합 비타민에 유산균, 좋은 유산균을 먹은 팀 이렇게 두 팀으로 나누어서 의학계에서 이제 연구를 했더니 비타민만 먹은 팀들은 그다지 효과가 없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아는 거랑 반대죠. 그래서 예전에 노벨상을 받은 그 비타민 C를 발견해서 이거 먹으면 감기 좋아져 했던 그 이론이 지금 지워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감기를 낫게 하려면 종합 비타민과 함께 유산균을 꼭 같이 먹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 실질적으로 450명을 대상으로 성인 남성들이요. 450명을 대상으로 연구했는데 유산균과 종합 비타민을 먹은 팀들이 이틀이나 빨리 감기가 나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문 손잡이나 에스컬레이터 손잡이나 이제 운동하러 갔는데 공용으로 쓰는 기구 같은 거 만지면 별 생각 없이 이렇게 아, 이 정도는 하지만 그때 많이 감기가 걸리기 때문에 손가락 사이나 손톱 밑까지 알코올 성분이 60% 되는 세정제가 도움이 된다고 하거든요. 물로 씻을 때는 20초 이상은 씻어야 된다고 보고요. 그래서 손을 좀 빡빡 뽀득뽀득 좀 닦아주시고 그리고 이제 햇볕을 좀 쐬면서 비타민 D를 좀 이렇게 합성시키면 그 또한 목 위쪽에 특히 이제 기도 중에 위쪽 상기도에 감염되는 그런 기침 감기에 잘 걸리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우선 습도가 낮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젖은 빨래나 수건이나 가습기를 좀 사용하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오메가3도 도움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음식들을 좀 섭취하면서 예방할 수 있으면 도움이 될 수 있을 텐데요. 특히 일상생활에서는 대추차나 모과차나 생강차나 도라지차 같은 경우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니까요. 몸을 좀 따뜻하게 해야 될 때는 대추차를 좀 드시고요. 기관지를 보호하면서 열을 좀 오히려 내려야 된다 이럴 때는 모과차가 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살균작용이나 해독작용을 좀 같이 하면서 열을 내리고 싶다 이럴 때는 생강차가 도움이 된다고 하죠. 그리고 기관지나 폐렴 이런 게 조금 나는 항상 좀 우려된다 이럴 때는 도라지가 목을 보호하는 사포닌 성분 때문에 목감기에 특히 좋다고 보니까요. 이렇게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abcnews.com이라는 데 나온 거 중에 이제 공감할 수 있는 몇 개를 좀 찾아봤는데요. 주사는 고열이나 기침이나 통증을 완화하는 거지 이게 완전히 감기를 지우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저는 좀 반대로 알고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불편한 증상을 줄여주는 게 목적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건조해진 점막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침투되는 거기 때문에 실내가 좀 환기가 안 된다 이럴 때 감기 바이러스 전염될 확률이 높구나 이렇게 생각해도 좋다고 해요. 그러니까 환기 잘 시켜야 될 것 같죠.
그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좀 일상에서 건강을 유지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운동도 좀 해서 땀을 쭉 빼고 나면 아무래도 감기를 예방하고 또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기에 도움이 되는 방법 명상음악과 함께 준비했습니다. 몸이 좀 오실오실해서 감기가 올 것 같거나 감기에 걸렸을 때는 우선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서 양손 바닥을 36번 비벼보세요. 손끝이 따뜻해지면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으로 코의 측면을 위아래로 문지릅니다. 콧망울 끝에서 눈썹이 시작하는 부위까지 부드럽게 문질러 보세요. 이렇게 코 주변을 자극하게 되면 냉한 기운이 폐로 직접 침투되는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손 바닥을 목 뒤로 해서 목 뒤에 볼록 나온 대추야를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네다섯 번 마사지하고 다시 왼손으로 또 마사지하시고요. 그리고 양쪽 가운데 손가락으로 쇄골 중간에 온폭 들어간 부위를 가볍게 누르면서 입을 크게 벌리고 혀를 길게 빼서 히읗, 하 하고 소리를 냅니다. 하, 하, 하 소리를 내서 호흡기 쪽을 정화시켜 보세요. 그리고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서 들어가고 나가는 숨의 흐름과 함께 고요한 명상의 시간을 가져보세요.